얘들아!
마시멜로 어딨어?
저 끝에.
이때 찍어야지. 이게 이게 낫네. 가자.
음, 찍고 있어.
뛰지 마.
아.
성희야, 저쪽아, 저쪽이야, 저쪽.
어, 잠깐만, 잠깐만.
음.
그럼 집게 이거 드릴까요?
네? 아니, 괜찮아요.
여러 개라서.
지금 찍고 있어.
아, 진짜? 나 목소리 안 들어가죠?
손 안 들어줘. 아, 찍고 있어, 진짜로.
거짓말하지 마.
아, 돌아가고 있어. 그거 다 나갈 거야.
아, 어떡해, 어떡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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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떡해.
왜, 왜?
같이 넣어야겠네.
<laughs> 그림은 좋은데요?
그래요?
활활 타오를 거예요.
우리도 좀 눕혀놓을까요?
아무렇게나 했어. 아, 삼 분 뒤요? 네. 아, 육, 육 분 뒤?
대기, 대기, 대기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못 드시겠어요, 저.
참, 카라멜 마키아토.
왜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시키지, 그냥?
설마 없는 건 아니겠죠?
이거 수제 허브티래요, 이거.
아, 너무 엉덩이 아니에요?
신집사님 거? 아, 신집사님.
어, 저, 저거는 너무.
저기한테 갔어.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코리아 아니면
반 넘게 반 넘게 토했어요. 배가, 배가 진짜 배가 앉아 있으면 이 사람 머리 높이 한 삼 미터 정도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성냥불이야.
와우.
야, 먹어봐봐.
어우, 연기가 거의 뭐. 미남한테 간다 그러더니 나한테 직방으로 오는데 이게.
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 번 다른 아파트를 갔는데 거기에 이것도 안 좋은 거야.
정우야, 손 한번 흔들어줘. <laughs> 됐어. <laughs>
다니엘 형아 깨울까?
심심해?
원래 잠을 많이 자.
아라 누나 어디 갔어?
생으로 먹어야 돼.
음.
근데 여기다 대면은 여기로
왜 나와?
맞아.
야, 귤 터지면 나오는데.
좋아요,
이쪽 내 자리야. 나 공주님이야. 어. 나 이제 공주님.
너 여자애.
그래, 여기 앉는 거 맞지? 앉은 사람 나 되는 거야.
누나 여기 앉았어. 여기 공주 되는 거야.
이쪽에 이쪽.
귤 팔아요. 귤 한 개 주세요. 고마워요.
안녕. 손 흔들어 주세요. 손 흔들어 주세요.
못 움직여. 응? 손가락 봐. 손가락 봐. 어떡해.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야.
이거 잡고 있어봐. 그러면은 많이 들어가면.
아, 네. 아유. 와, 맛있겠다. 어묵 먹을 사람.
어묵 먹을
어묵, 오뎅.
조현우 집사님 이거
어, 어묵 어딨지? 어, 어묵 저기 있다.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장난친 거야. 갑자기 우리 지금 물 끓이고 있어.
야, 이거 뭔데? 야, 뭘. 아이고.
안 되었다, 안 되었다.
네? 우와!
야, 뛰어가서 잡아. 그걸 보고 있으면 어떡해.
아. 야. 어, 나 저걸로 해. 나.